어려운 아이티를 쉽고 간단하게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오늘은 올해 출시될 아이폰 십오 시리즈 중 일반 라인업 구매를 추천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빠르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심플 IT 채널의 구독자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에어팟 삼 세대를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꼭 한 번씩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쉽고 간단하게 Let's get it! 첫 번째는 다이나믹 아일랜드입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는 프로 라인업에만 탑재되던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아이폰 십오 시리즈부터는 전 라인업에 탑재가 됩니다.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현재 아이폰 십사 프로 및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에 있는 기능으로 새로운 알약 모양의 cutout을 아이오에스와 통합하여 다양한 시스템 알림 등을 표시하는데요. 하지만 아이폰 십오 시리즈부터는 이 기능을 일반 라인업에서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두 번째는 유에스비-C 타입입니다. 아이폰 십오에서 드디어 유에스비-C 타입 포트가 탑재가 되는데요. 하지만 애플이 금 나누기를 계속해서 해왔던 만큼 C타입도 프로부터 탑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나 다행히 일반 라인업에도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다만 C타입 포트로 애플이 금 나누기를 하겠다는 소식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집에 있는 C타입 충전기로 아이폰 십오를 충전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지긋지긋한 라이트닝 포트와도 이제는 작별이네요. 세 번째는 카메라인데요. 현재 카메라가 가장 좋은 스마트폰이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절대 빠지지 않을 스마트폰이 바로 아이폰 십사 프로일 텐데요. 소식에 따르면 아이폰 십오 및 아이폰 십오 플러스의 경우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과 같은 사십팔 메가픽셀 후면 카메라를 탑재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만 일반 모델은 듀얼 카메라, 그리고 프로 모델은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와 동일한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해도 한계가 있겠지만 어찌됐든 전작의 프로와 같은 수준의 카메라가 탑재된다는 것은 긍정적인 소식인 것 같네요. 마지막은 아쉬운 아이폰 십사 일반 라인업 판매 성적인데요. 아이폰 십사에서 미니 라인업이 사라지면서 일반 모델 그리고 플러스 라인업으로 출시가 됐는데 문제는 일반 라인업 판매 성적이 너무 아쉬웠다는 거죠. 미니 안 팔려서 플러스 출시해놓고 더 안 팔리는 느낌이랄까요? 아이폰 십사 일반 라인업이 잘 팔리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 바로 금 나누기일 텐데요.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경우 아이폰 십삼과 달라진 점이 대부분 프로 라인업에 쏠려 있었고 이런 이유가 판매 부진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이런 상황 때문이라도 이번 일반 라인업에 애플이 분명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많은 부분이 프로 라인업과 동일하게 출시가 될 것이라는 소식이 많기 때문에 이번 아이폰 십오 시리즈는 많은 변경사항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일반 라인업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히려 아이폰 십오는 프로끼리 금 나누기가 있다라는 소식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번 아이폰 십오 일반 라인업 매력적인 제품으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아이폰 십오 어떤 라인업을 구매를 하실 예정인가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저는 심플이었습니다. 그럼 안녕!